예, 안녕하세요. 부산 꼴통할배 인사드립니다. 하하하. 저는 지금 부산 몰운대, 어, 몰운대 공원에 와 있습니다. 어, 지금 그 다대포 해수욕장 탐방 온 김에 그 옆에 몰운대 공원이라고 있어가지고, 예, 같이 한번 온 김에 지금 한번 탐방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안내판을 보니까 이 몰운대라는 데가 원래 이게 섬이었답니다. 모룬도. 모룬, 십육 세기까지는 모룬도라는 섬이었는데 이게 이제 점점 요 낙동강에서 내려오는 그 모래들 있지 않습니까? 그 모래들이, 모래들이 자꾸 이제 유입이 되고 또 바다에서, 어, 또 모래들이 자꾸 올라오고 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요 땅하고 연결이 되면서 몰운대로 바뀌었다 그러거든요. 요 보면 낙동정맥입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셨는가 모르겠다. 백두대간이 있고 우리 또 요 부산 지역에는 금정산을 끼고 도는 낙동정맥이라고 있습니다. 예, 그 금정구부터 해가지고 부산 진구, 어, 사상구, 요 쭉 해야 금정산을 지금 아마 국립공원으로 지정하려고 지금 부산시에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에는 금정산이라는 아주 어마무시하게 정말 대자연을 다 안고 있는, 어, 금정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낙동강, 백, 백두대간이죠. 백두대간. 예. 그게 지금 여기 보면은 저 계명봉, 금정산, 산성고개, 백양산, 계금고 쭉 해서 그 몰운대까지, 예, 쭉 다 연결이 되네요. 보니까 그 산봉우리들이, 예, 그렇게 지금 정맥이, 낙동 정맥이 그렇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일단 한번, 어우, 비가 살살 내립니다, 지금. 어, 예, 여기 보면, 낙조, 낙조 분수. 자, 일단 몰운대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어, 위에 저도 여기 처음 오다 보니까 뭐 어떤 상황으로 지금 어떻게 올라가면서 어떤 볼거리들이 있는지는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일단 아마 지금 요 올라가는 길은 일방적으로 그냥 계속 올라가는 길일 것 같아 가지고 잠시 잘라 가지고 한번 올라가면서 상황을 봐가지고 계속 이어갈 수 있으면 이어가도록 그렇게 할게요. 자, 잠깐 또 쉬었다 가겠습니다. 다 나중에 조금 있다가 연결할게요. 예, 저 입구에서 이제 몰운대 울창한 그 숲을, 나무들, 숲을 뚫고 이제 내려오니까 쭉 여기 이제 오니까 여기 바닷가 끝이 나옵니다. 여기가 아마 그 경치를 보는 그런 장소인 것 같은데, 여기 또 보면 어, 약수터가, 약수터가 또 이래 있네요. 시원한 또 물도 한잔 해야 되겠습니다. 이 물이 굉장히 좋은 물이랍니다. 아, 시원합니다. 일단 그러면 저 바다, 바다 지금 파도 치는 소리가 들리시는가 모르겠다. 예, 파도 치는 소리가 굉장히 크게 웅장하게 들립니다. 지금 나무 사이로 바다가 보이고요. 몰운대 안 오신 분들은 한번 오십시오. 상당히 그냥 가족들하고 아니면 애인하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혼자는 오지 마이소. 처량합니다. 진짜 처량합니다. 다른 분들 전부 다 막, 어, 가족들하고 오시거나 애인하고 오는데 혼자 처량, 청, 청승맞게 혼자 올 때가 아닙니다. 절대 혼자 오지 마이소. 혼자 오시지 말고 어쩌든가 옆에 누구 한 명 데리고 있어. 친구들 데리고 오든. 아, 정말 좋습니다. 바람도 너무 시원하고 살짝 한기가 살짝 들 정도로 바람도 시원합니다. 양쪽에서 이쪽 오른쪽에서도 지금 서라운드 돌비 시스템으로 지금 소리가 다 들립니다. 왼쪽에서도 파도 소리가 싹 들리고요. 오른쪽에서도 파도 소리가 싹 들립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어, 주로 저런 바다 저 위에 저런 암벽 위에는 낚시하는 분들이 주로 많이 계시네요.
여기 한번 내려가 볼까요? 자, 이렇게 내려갈 수 있게끔 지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한여름에 여기서 뭐 해수욕도 할 수 있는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 거기 약간 좀 속닥하게, 어, 해변처럼 이렇게 아주 조그맣게 지금, 어, 대가 있는데, 조금 뭐 위험할 것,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우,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정말 시원합니다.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 정말 한기가 살짝 듭니다. 춥습니다. 지금, 어, 오실 분들은 이제는 가을이니까 잠바 같은 거 하나 꼭 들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시원합니다. 근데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 혼자 오지 마세요. 청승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위로 가도 뭐 뻔할 것 같고, 요 위로 올라가면 제 생각에 이렇게 위로 올라가 가지고 한 바퀴 뺑 돌아서 요 밑에 계단 있죠. 저쪽으로 지금 한 바퀴 돌게끔 돼 있는 것 같아요. 그 한번 일단 끝, 저 중간 지점까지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맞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아마 요렇게 해서 저렇게 내려가는 길 같은데, 아니구나. 여긴 아닙니다. 더 올라가서 아마 더 돌아 내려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막다른 길이네요.
자, 저는 또 여기서 끊어가지고 다른 장소로 이동할게요. 네, 지금 또 다른 요 전망대 바다가 보이는 여기 뭐 자갈마당인가 또 있다 그러네요. 지금 거기를 가는 길인데 어, 아주 숲이 울창하고 공기가 너무 맑고 속된 말로 폐가 샤워하는 느낌입니다. 너무 공기가 맑고 이거 그 나무들의 기운, 어, 나무들의 기운이 제 몸으로 싹싹 들어온다는 그런 느낌이 막 드는 것 같고요. 또 마음도 차분해집니다. 신선해지는 것 같고요. <laughs> 어, 문득 이런 생각이 나네요. 그 내 마음이 냉장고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릴 때 왜 맨날 냉장고 그냥 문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왜 그랬는지 제가 지금 생각해도 이유를 모르, 모르겠거든요. 그냥 맨날 엄마한테 혼났지 않습니까? 그냥 쓸데없이 그냥 지나가다가 냉장고 문 한번 열고 뭐 없는가 또 한번 열고 툭 닫고 그 열어보고 뭐 콜라 있으면 콜라 꺼내 마시고 뭐 다른 거 뭐 먹을 거 있으면 또 하나 꺼내 먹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 마음도 냉장고와 같이 내 마음속에는 악감정, 순한 감정, 뭐 기쁜 거 희노애락이 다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내 마음속에 있는 희노애락 중에서 어떤 거를 꺼내서 사용하냐 따라서 냉장고 문, 냉장고처럼 사용하는 게 아닌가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과연 나는 어떤 일에 어, 사소한 일이라든지 주변에서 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나는 항상 어떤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마음을 자주 꺼내 쓰는가. 항상 반대, 부정적이고 짜증내고 어, 항상 그러지는 않는가. 아, 나이가 이거 한 살, 두 살 자 먹으니까 사람이 자꾸 뭐 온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별 새로운 생각이 다 들고 있습니다, 지금. 죽을 때가 다 돼서 그런가.
그래서 저는 단, 이게 마음이 항상 한결같지는 않잖아요. 그래 지금이라도 잠깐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내 마음속에 있는 것 정말 희노애락 많고 많은 그런 마음들, 메뉴들을, 메뉴 속에서 되도록이면은 어, 선한 거, 아름다운 거, 좋은 거, 그런 거를 꺼내 가지고 사용할 수, 사용해야 되겠다라는 뭐 다짐 아닌, 뭐라죠? 다짐이라 합니까? 뭐 하여튼 그런 반성 생각을 살짝 하거든요. 이 좋은 산속에 들어와 가지고. 근데 그게 유지가 안 되지 않습니까? 결국은. 또 뭐, 또 내한테 불합리한 내가 손해보는 일이라든가 뭐, 또 야, 뭐 하여튼 옆에서 누가 찝찝거리거나 그러면 또 막 부륵하고 또 화내고 그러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게 인간이니까. 그럼에도 다시 한 번 더 되새기고 되새기고 해가지고 어, 그러지 않게 한번 마음을 다 잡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조그만 다리가 참 예쁘네요. 예, 깨울도 하천. 예, 다리 건너면서 하천도 있고. 아, 제가 좀 허술했습니다. 저는 제가 좀 이제 남은 인생 착한, 착한 마음, 그게 선한 마음, 내 마음속에 있는 많고 많은 그런 메뉴들 속에서 선한 마음만 꺼내가지고 사용하는 그런 인간이 되었으면 하고 참 바라봅니다. 아이고. 자, 그리고 또 이제, 아, 가면서 그 목적지에 도달하면은 또 계속 연결할게요. 야, 점점 해는 지고 지금 제가 가야 되는 데는 아직 한 오백 미터 정도 남았고요. 어, 빨리 가서, 어, 마지막 목적지 확인하고 빨리 지금 산에 해가 지는 것 같아가지고, 아, 빨리 돌아와야 될 것 같습니다. 길이 지금 사람들은 다 빠져나간 것 같고, 어, 들어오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나오는 사람들만 있었는데, 아, 저 또 내려오시네.
자, 오랜만에 운동 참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 계속 파도 소리는 들리는데, 와, 엄청 고바옥길입니다. 나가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리겠던데, 초행길이 되다 보니까, 어, 거리, 어떤 거리 가늠이 안 됩니다. 빨리 가서 확인하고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마지막 목표 지점 끝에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가, 어, 어딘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어, 마지막 끝까지 길 따라온 마지막 길입니다. 밑에는 지금 낭떠러지처럼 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예, 나무들 때문에 바다는 안 보입니다. 아, 저기 내려가는 길인지 하여튼 내려가는 길처럼은 보이는데 옆에 로프 돼가지고 밑으로 쭉 내려가게끔 그렇게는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는 지금 해가 지려고 지금 다섯 시가 거의 다 됐고요. 또 나가는 산속으로 또 넘어, 넘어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또 산의 초행길에 해지면 음, 길을 못 찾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빨리 서둘러서 나가, 나가야 되겠습니다. 아, 정말 저도 부산 살면서 처음 와봤습니다. 여기 몰운대라는 데는. 아, 아까 전에 다대포 해수욕장도 처음 와봤고요. 아, 오랜만에 대자연을, 대자연 속에서 호흡을 하면서 뭐 이런 생각 저런 생각도 좀 많이 좀 했고 마음도 굉장히 맑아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 음, 갑자기 또 배가 고프네요. 나가서 가면서 서면에 내려가지고 서면 그 이천 원짜리 짜장면 맛있게 하는 데 있거든요. 거기 가서 짜장면 한 그릇 먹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뭐 별 내용도 없고 그죠? 그렇다고 해서 뭐 편집을 해가지고 어, 화면이 뭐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봐주시니, 봐주시는 분이 몇 분이라도 한두 분이라도 계시니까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아주 어, 아마추어 어, 느낌 나지만 또 이 영상 보시면서 조금 신선한 느낌, 프레시한 느낌을 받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또 건강하게 뵐게요.